일로 와요. 심심하게. 자, 스타트. 어, 어디 갈 것 같아요, 연노 씨?
오비, 오비.
역시 맥주는 오비지.
이런 거 말하면은 나중에 욕 먹어, 재현 오빠한테.
그래. 오비라고. 어우. 아, 좋아.
어,
가, 갈로베 콤비. 옹.
멋있다!
옹 to the 옹. 옹이 옹에게. 아.
오,
이런 거 하면 끝나고 지민이 형이 혼낸다고.
진짜?
어. 이런 게 흐름이라는 건데,
너가 많이 끊더라.
예. 게임 지배하고 싶어가지고. <laughs>
<laughs> 욕심이 과해.
아니에요. 배타적으로 하려고 하는데, 실력이 안 돼가지고 못 보는 거예요.
어, 어.
좋아. 아, 저렇게, 저렇게 뛰어야 된다고. 그렇지. 뛰는 자에게 찬스가 있나니.
와!
쓰리!
부럽다. 진짜 부럽다.
일 점은 포인트, 리, 어.
그치?
뛰는, 뛰는 자에게 찬스가. 아, 아니, 아까 일 쿼터부터 연계된 거예요. 봐봐, 봐봐, 봐봐. 지금 확 뛰어갔으면은 바로, 그쵸.
소금 찬스네.
레이업이라고. 근데, 그, 의연이 알죠?
응.
뚱뚱하고 못생긴 애.
너 친구.
예. 사실 액면가로 치면 형이라고 불러야 내가 맞는데. <laughs> 걔가 항상 말한 게 여자들은 주력이 없다고. 튀어나가는 힘이 없대요. 와우.
튀어나가잖아, 언니.
그러니까요. 지금, 지금도 첫 패스가 안 좋아서 그렇지. 어쨌든 저 누님 엄청 잘 뛰신, 잘 뛰시는 것 같아요.
응.
누나보다 더 언니 아니에요?
어, 한 살.
아니, 그런 누님도 저렇게 뛰시는데.
내 평발이라서 문제야.
아, 그래요? 우리 지성이 형도 평발인데.
누구?
지성이 형 몰라요?
응.
와, 대한민국의 프리미어 리거 박지성을 몰라?
아, 박지성.
아쉽다. 앞에 상현이 형도 있어요.
지금 뭐 누른 거야?
리셋 버튼이요.
아, 공격 시간.
네. 그래서 방금 속공이 되게 좋은 속공이었어요. 뭔지 알아요?
왜?
그, 저 검은 티 입으신 형님은 같이 뛰었는데 왼편으로 빠지, 빠져주잖아요.
어, 어.
상현이 형은 오른편으로 가고. 그렇게 딱, 네, 맞아요.
반대로. 영현 언니 또 났구나.
네.
대단하다.
아까는 보너스 일 점 추가해서 사 점 줬는데 안 되겠어.
이런 거 다
삼 점만 줬어요. 어우.
장난 아니다.
우리 형님들이 웃으면서 하는 것 같아도 골 밑에서는 엄청
어. 안 웃어. <laughs>
거칠고. 좀, 좀 있으면 전쟁터 나와. 어, 기용이 형 멋있다. 무언, 무언의 어필.
맞다.
아, 김승현이다.
역시
나도 저 연습해야겠다.
되게 잘하셔, 저거 근데.
왔다, 왔다, 왔다. 기용 치킨! 뭐죠?
야,
오. 아, 나이스. 방금 수, 저, 저 누나가 수비 못한 게 빨리 쫓아가긴 했는데 그 패스 중간 길을 막았어야 되는데, 그러니까 공 잡은 사람만 봤어요.
어. 아.
공 받은 사람 안 보고.
그럼 그냥 중간에 서 있으면 되겠네.
그쵸? 근데 이게 둘 다 뛰기 때문에 그 라인을
어.
어,
왜?
아, 춥다. 야, 명절인데 어디 안 가요?
스키장.
어, 진짜요? 할아버지, 할아, 할머니는 누가 모시고?
어? 우리 할아버지, 할머니 돌아가셨는데. <laughs>
그러니까 모셔야죠.
아, 없어, 그런 거.
아, 좋겠다. 어제 밤 까다 뒤질 뻔했어요. 와.
아, 제가.
아, 역시 전쟁터야. 야.
오!
낙성아, 이거 언, 언니 어때?
예. 네?
언니 마음에 들어?
언니요?
응.
제 스타일 아니에요.
너 연상 좋아하잖아, 마.
졸업했어요.
어?
선생님, 졸업했어. 어.
아, 그걸 졸업했다고?
연상 졸업했어.
진, 진짜 마음에 안 드는구나.
저한테 왜 이러시는 거예요?
얘가 웬만하면 여자 마다하다 안 하는데.
너무 못 뛰어.
어? 너무, 너무 못생겼다고?
너무 농구를 못. 너무 농구를 못해.
너무 농구를 못해? 넌, 자, 넌 잘하냐?
저, 제가 못해서 자, 잘하는 사람 필요해요. <laughs>
너 오늘 입맛 결혼했고, 응.
아, 진짜요? 결혼했는데 훨씬 잘 뛰시네, 누나보다.
선생님, 저 기분 나쁘.
그걸 들고 있는데 어떻게 집에 갈라 그래?
버리고 가면 되지. 이게 뭐라고.
이거 중고로 팔면 에스 파이브 같은데?
꺼져.
얘도, 얘도 결혼하면 잘해질 거야.
누나 제가 말하는 거 다 담아두지 마세요.
다 담았어.
아.
얘는 농담 못해. 다 레알이야.
저도 되게 솔직한데?
와우!
왜 시비 걸러 왔어요, 선생님?
아니, 소개시켜주려고 왔는데 마음에 안 드는.
어떡해요. 마음에 안 든다는데.
아니에요, 누나.
마음 접어야지 뭐.
약속이 몇 살이야?
스물여덟이요.
얼마 차이 안 나네?
얘도 늙었네, 뭐.
너 여덟이나 됐냐? 근데 여태까지 대학 졸업 못했어? 너도 참 정신없구나.
진짜 세월의 무상함이란 말이
응? 세월의 무상함을 뭐 어째?
혹시 이 학년 아니야, 막? <laughs>
얘가 십 점 내기 나랑 하면 내가 아홉 개 잡아주고 내가 이기고 그랬는데.
선생님 엄청 반칙해요.
아니, 뭐, 뭐 해서든 이기면 되지.
맞아? 난 그때 너무 어렸어.
이 년 전에? 어?
스물여섯인데 뭐가 어려.
이 년 전, 삼 년 전에?
아, 선생님 오늘 아침에 제가 오는데 그 맥모닝 먹던 추억이 짠하니 떠오르면서
너 이십 대 초반이고 나 사십 대 때 해갖고.
그때 그때도 저 이십 대 중반이었습니다.
그래?
아, 병수 형 점프가 좀 낮아.
선생님들 참 잘했는데. 근데 그게 또 많이 줄었던 거였어.
뭐, 자기 자랑하러 여기 온 건가? <laughs>
나 얘한테 확인시키려고 온 거야, 맨날.
선생님 잘한다고?
음. 십 점 내기 하는데 얘는 구 점부터 일 점만 넣으면 되고, 난 십 점 넣어야 되고.
아, 선생님이 막 팔 잡아채고 막 옷 벗기고. 야호! 삼 점에 일 점 더!
이렇게 점수를
삼 점에 일 점 더? 이 점에 일 점 더 아니야?
보너스 점수 내기.
너 점수 알치기 아니야?
아, 유부녀잖아요.
아, 유분이 일 점 더 줘?
네.
그, 근데 선생님 제가 사십이 넘고 여잔데 골 넣으면은 이 플러스 이예요?
플러스 이 하는 데도 있긴 있어.
선생님 근데 저 이제 농구 그만해야 될까 봐요.
왜?
낙성이 때문에요.
음.
그러니까 누나 방금 제가 그 얘기 하려고 했거든요. 사십 대 여자는 못 뛸 거예요. 아, 근데 누나는 진짜 제가 본 여자 중에 농구 제일 잘하는 것 같아요.
누가?
저 누나. 그러면
봐, 봐. 지금도 항상 앞에, 지금 공을 보고. 지민이 형! 팔 점 차예요! 팔 점 차! 이상! <laughs>
이상하게 나 애들한테 아무 짓도 안 했는데 싫어해요, 선생님.
맨 처음에 막 너밖에 없었다며, 인기가.
원래,
<laughs> 어?
<laughs>
원래 누나 이쁜 여자들 인기 많잖아요.
그건 인기지. <laughs> 이건 디스고.
누나 다스베이더 알아요? 다스베이더?
몰라.
스타워즈에 나오는 악당인데.
인기하고 디스는 비례하는 거야.
좋아, 가!
아, 진짜 연초부터 기분 나쁘네.
나이스!
<laughs> 맞다.
Good shot! 오. 남은 시간 일 분!
가려가지고 안 보여.
약간 너 주말에 뭐하냐, 보통?
주말에 자요. <laughs>
농구 대회하면 그 알바할래?
알바요?
이런 거?
진짜요? 시급 한 만 원 줘요?
더 주지.
더 줘요?
응.
나, 나 할래, 알바.
아, 누나, 누나 주말에 데이트하셔야죠.
왜?
없어.
아, 진짜. 내, 내 미모가 아깝다.
야, 지금 누나, 누나 이쁘다 그러는 거야?
나 진짜 이거 부셔버리고 싶.
어?
디스하는 것도 또.
어? 누나가 이쁘다 그러는 거야?
에이.
범호야, 얘가 객관적으로 이쁘니 안 이쁘니? 대답이 바로 나오네? 평상시 생각을 많이 해. 근데 그 말꼬리가 좀 그렇다, 말꼬리가. 이뻐? 이뻐 이게 아니고, 이뻐.
어, 짜증나.
이뻐, 어? 어?
아, 내가 왜 여기 앉아가지고 이러고 있는 거야.
구 초, 구 초! 좋아, 덩크! 야, 삼 점 플레이!
영현이 한 오십 점 넣겠다, 오늘.
삼 초, 삼 초, 삼 초! 삼 초요!
약간 귀찮은 듯한 톤으로 이뻐, 그러네.
나이스. 좋아.